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출시 예정 신작 MMORPG 모바일 게임 헬게이트의 사전 예약 소식이야. 그대를 집으로 부른다. 완전 군장, 어마어마한 일품 무기의 드랍률, 용사 집결, 지옥의 무한 콘텐츠 탐색 가능, 악마와 용투, 통쾌하고 열렬한 대결, 무한 진화, 지옥의 길을 건너 고속성장. 대략 요런 느낌의 게임, 봐도 뭔 게임인지 모르겠지? 이 공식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써놓도록 할게. 사전예약은 이 페이지 와서 지금 바로 예약하기 누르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예약 제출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상점 예약 참여 시 호화 선물 획득 가능. 상점 예약 참여? 요거? 요거 하면은 이걸 준다고? 어떻게 준다는 거야 이건? 추첨 설명이나 그런 거 없어? 주는 게 맞긴 맞아? 줄 생각이 있긴 있는 거야? 라운지 팔로우하여 플러스 선물 받기. 오픈 당일 공식 라운지 가입 시 깜짝 보상 코드 획득 가능. 이건 쿠폰 같은 걸 주나보다. 승리 여신의 선물. 예약 목표 달성 시 플러스 혜택. 아, 이게 플러스 혜택이구나. 게임 아이템 같은 거. 게임 특색은 아까 봤던 거. 이 사전 예약 페이지가 뭔 이렇게 내용이 없어. 그리고 공식 라운지에 가도 별 내용은 없어. 아직 준비 중인 것 같은데? 그리고 볼 수 있는 영상도 아직까지는 없어. 그렇군. 막을 수 없는 악의 MMORPG 헬게이트라는 모바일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 여기까지. 앱스토어 정보 기준으로는 출시 예정일이 8월 17일이네.